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아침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과 부활의 역사가 있음을 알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 삶 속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일으켜 세우시는 부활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있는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영을 받은 자답게 거룩하고 굳건하게 살아가는 그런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물결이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23절에서 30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자기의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있는 곳에는 나를 섬기는 사람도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높여 주실 것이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때에 왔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드러내십시오. 그때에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내가 이미 영광되게 하였고 앞으로도 영광되게 하겠다. 거기에 서서 듣고 있던 무리 가운데서 더러는 천둥이 울렸다고 하고 또 더러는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 하였다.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너희를 위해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에게 때가 왔음을 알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시는 말씀입니다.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나자 기쁨의 잔치가 열렸습니다. 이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오신 이유는 바로 끊어졌던 하늘의 기쁨이 오늘 우리 일상과 삶 속에 넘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하지만 이는 또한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위해서 대속의 제물이 되어 가시는 시간이 다가오기도 한 것입니다. 마리아는 주님께 그때 소중한 향유를 드립니다. 마리아는 오라버니 나사로의 일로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 옆에 있던 가룟 유다가 분노하며 왜 비싼 것을 낭비하냐고 그 면박을 줍니다. 그러나 이 말은 가난한 사람을 걱정해서가 아니라 돈에 욕심이 있어서 화를 냈다고 본문은 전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말과 행동이 이렇게 이중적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마리아의 행동은 굉장히 중요한 사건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마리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마리아도 그 향유의 가치를 알고 있었지만 그녀는 아낌없이 주님께 그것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그녀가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감사의 표현을 예수님께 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행동을 칭찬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마침내 드러날 십자가의 은총, 이거에 대한 미리의 감사였기 때문이고, 또 마리아는 이 부지불식간에 이러한 행동을 했지만 결국 예수님의 은총과 사랑에 대한 깊은 감사의 표현의 예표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4장 9절에서는 이 마리아의 이 행동을 예수님이 칭찬하시면서 복음이 어디든지 전파되는 곳에 이 일도 기념될 것이다 라는 말씀까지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유월절이 되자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이 행동은 스가랴의 예언을 성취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스가랴 9장 9절에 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의 새끼니라. 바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한다는 것은 예수님은 무력과 폭력으로 사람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자기 희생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공의를 가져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시는 왕임을 우리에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제자들이나 예수님의 이 행동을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나중에 이해한 때가 옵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세례를 받을 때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목격하고 또 부활을 경험한 후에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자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이해하게 됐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 생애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나귀 타고 입성하셨던 소식을 헬라인들과 많은 사람이 듣게 됩니다. 그리고 헬라인들이 주님을 뵙기를 청합니다. 이때 주님께서 당신의 때가 되었다고 알리십니다. 당신의 때가 되었다는 건 뭘까요? 사람들이 나를 알아줄 때가 됐다고 말하는 걸까요? 아닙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 대속의 제물이 되기 위해 죽음의 때가 가까웠음을 말하는 겁니다. 또한 이 행위는 하나님의 영광을 마침내 온 땅에 드러나는 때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은 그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비유대인 열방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속의 때가 가까웠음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 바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질 때 그리고 그것이 썩어질 때만이 열매 맺는다는 자연의 법칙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대속의 제물이 됨을 통해서 모든 열방이 이제 하나님의 구원에 나갈 수 있게 되고 하늘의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열렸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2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하나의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예수님의 온 생애는 인류 구원하시기 위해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자기 희생, 사랑, 자비와 긍휼은 바로 어두움에서 빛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기 위한 구속의 역사였던 겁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구속의 은혜를 받은 사람 우리는 어떠합니까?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걷고 있습니까? 주님의 길을 따라 우리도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생명으로 이끌기 위해 브릿지가 되기도 하고 밀알이 되기도 하고 길이 되어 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은 바로 주님의 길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밀알이 되어 열매 맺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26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있는 곳에는 나를 섬기는 사람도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높여주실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제 부름받은 종, 예수 그리스도의 택함받은 백성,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제자의 삶은 바로 주님께서 가신 이 십자가의 삶, 한 알이 밀알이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향해 썩어져 갈 때 우리는 우리가 섬기고 사랑과 긍휼을 베푼 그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함께 주님이 가신 길, 십자가의 길, 주님의 생명을 통해 많은 사람을 유익하게 했던 것처럼 우리의 생명도 많은 사람을 유익으로 이끄는 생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하게 따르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풍성히 얻게 하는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인류를 자유와 해방 그리고 하나님의 평화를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또한 사랑하시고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셨기에 그 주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하오니 주님의 그 사랑을 가슴 깊이 새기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이 땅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옛 삶이 십자가의 앞에서 죽게 하시고 그래서 주님과 함께 날마다 새롭게 부활하여 주님께서 보여주신 인류 구속의 역사에 참여하며 생명 살림의 역사를 향해 나아가는 주님의 신실한 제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